안녕하세요. 어, 뭐, 너무 크네요. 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네네네. 너무 감사하면서 감격스럽네요. <laughs> 저희 한번 손목 한번 이렇게 툭 풀어볼까요? 네. 어깨 긴장도 푸시고요. 그리고 어깨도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긴장을 푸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우리 손목도 한번 돌려볼게요. 천천히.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요. 손끝을 이렇게 올려볼게요. 좋아요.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손끝을 아래로. 지금 옆에서 신민경 목사님 <laughs> 계속 순서가 무엇인지 계속. <laughs> 저도 신민경 목사님처럼 아, 이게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주시는 그 에너지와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길 잘했다. 네, 자 이제 내리고요. 고개를 천천히 한번 돌려볼게요. 어깨는 풀으시고요. 어깨 천천히 내리고 고개는 최대한 천천히 돌려주실게요. 반대쪽도요. 여기에 포인트는 너무 입을 벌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네, 됐나요? 자, 그러면 자기 어깨를 이렇게 살짝 포개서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 최대한 혈액순환이 되게 해주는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좀 쓸게요. 네, 반대쪽도요. 네, 그리고 좀 쓸어볼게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비빈 다음에 손바닥이 따뜻해졌을 거예요. 그 따뜻한 손을 오른쪽 가슴 위에 이렇게 얹고 쇄골뼈 밑에다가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 내린 상태에서 턱은 그쪽 방향 위로 쭉 쳐다볼게요. 최대한 쇄골뼈 밑에 있는 쪽은 내리고 턱은 최대한 많이 들게요. 호흡은 천천히 뱉고 천천히 내쉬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 볼까요? 손 한번 내려보세요. 그러면 한쪽이랑 안 한쪽이 조금 차이가 있어야 돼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한쪽은 조금 뭔가 맑아졌다는 느낌이 조금 드셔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렇게 포개서 쭉 내리고 잡아당겨셔야 돼요. 그리고 그쪽을 쭉 턱을 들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깍지를 껴서요. 자기 뒤통수를 잡고 그대로 자기 배꼽을 쳐다볼게요. 최대한 뒷목을 자기 안쪽으로 끌어당긴다고 생각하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왼쪽 좌우를 돌릴게요. 좋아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정면 보시고요. 그리고 쭉 흉장골을 올려볼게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자, 그대로 깍지를 껴서요. 이번에는 팔꿈치를 붙여서 여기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턱을 올려볼게요. 천천히 정면 보시고요. 자, 이제 머리 쪽하고 눈하고 그렇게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눈에 피로가 조금 있어요. 또 저녁이라 더 심할 수도 있어요. 눈을 감은 상태에서요. 그대로 자기 손바닥을 따뜻한 손바닥에 얹을게요. 지금 눈을 감은 상태셔야 돼요. 눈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위로 천천히, 그리고 오른쪽으로. 지금 눈동자만 쳐다보시는 거예요. 눈 감은 상태에서요. 그리고 아래로, 그리고 왼쪽으로. 자, 그대로 천천히 한번 굴려볼까요? 반대쪽도요. 자, 그리고 천천히 손바닥을 떼볼게요. 조금 눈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눈도 천천히 떠볼게요. 네, 아까보다 조금 눈이 맑아졌다라고 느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귀를 한번 이렇게 꼬집어 볼 거예요. 자기 귀를. 위, 위하고 아래 부분을 이렇게 접어 볼 거예요. 되게 아파요. 저는 소화기관이 좀 약해서 조금 아프거든요. 그리고 귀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잡아당길 거예요. 바깥쪽으로 최대한 귀를 크게. 음. 안 아프신 분들도 있는데 건강에는 되게 좋은 거예요. 안 아프다는 신호는 되게 좋으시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해도 아프시다는 건 조금 안 좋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제일 아픈 거예요. 귀를 꼬집어서요, 비틀어 볼 거예요, 서로. 진짜 아파요. 귀에서 불나요.
<laughs> 너무 귀여우시지 않으세요? <laughs> 손을 이렇게 머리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손끝 있죠? 여기를 이렇게 통통통통 때려볼게요. 항상 매번 느끼시는 거지만 느끼는 거지만 아, 이걸 정말 잘했다. 내가 이 모습을 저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리고 겨드랑이를 이렇게 우리 몸속에 있는 찌꺼기를 빼준대요. 이거 삼십 분만 해도 건강해진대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뭔가 아까 처음에 했을 때보다 지금이 뭔가 좀 맑아졌다라고 느끼셔야 돼요. 자, 그대로 내려볼게요. 네, 자기 팔꿈치 이렇게 잡고요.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그대로 천천히 오른쪽으로 배꼽이랑 가슴이랑 상체랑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리고 반대쪽도요. 이때는 허리가 같이 펴셔, 펴주셔야 돼요. <laughs> 그대로 아, 마주 보셨군요. 그래서 앞에 보고 그대로 쭉 앞 위로 가볼게요. 너무 많이 안 드셔도 돼요. 좋아요. 그대로 내리고요. 자, 이번엔 편안하게 내린 상태에서 손목을 한번 돌려볼게요. 힘 안 주셔도 되고요. 어깨 힘 빼고 그냥 편안하게. 자, 아까보다 지금 어떠세요? 아, 네. 맞아요. 별거 아닌데도 되게 좋아요. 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있잖아요. 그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laughs> 이상입니다.